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.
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윤명혁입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멋진 다육농장에 나왔습니다. 멋있죠 여러분? 이제 다육이요, 조금 있어서 찬바람이 불면 이 다육도 단풍이 들어요. 그래서 가을이면 정말 더 멋있어지거든요. 지금 멋있어지기, 이뻐지기 직전입니다. 한여름인데요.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농업기술센터 소장할 때 이 두 분이 귀농하셔가지고 이렇게 다정다감하게 두 분이 가꾼 다육농장입니다. 귀농하셔가지고요. 이제 귀농 이십육 년 차이신데요. 이렇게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두 분이 이렇게 훌륭한 다육농장을 운영하시면서 전원의 삶을 영위하고 계십니다. 이 바깥 분은요, 그 옛날에 스마트폰을 만드는 전자회사에 근무하셨어요. 그래서 손재주가 얼마나 좋은가 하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각종 목, 목공어 기계를 손수 만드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다육도 이렇게 멋있게 이런 디자인도 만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분이 부부가 다정다감하게 이렇게 다육농장을 갖고 놨거든요. 이름도요, 영자네 다육이야기예요. 이름이, 농장 이름이. 그래서 잠시 후에 이 두 분을 모시고 귀농할 때 힘들었던 점, 또 지금까지 오셨던 그런, 그런 애완의 스토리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다 들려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도시에 살면서 귀농을 할 때 참고가 될 만한 자료를 제가 충분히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, 지금 옆에 계신 분이 바로 아까 소개해 드린 우리 대표님이십니다. 이분이요, 전자회사에 근무하셨어요. 그래서 기계를 못 다루는 게 없어요. 뭐 스마트팜, 스마트팜도 직접 자신의 구미에 맞게 만들고요. 목공도 하시고요. 그런데 이렇게 다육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스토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소장 때 뵙고 처음이네요.
안녕하세요.
예.
예, 예.
아니, 몇 년도에 귀농하셨어요? 몇 살 때?
제가 구, 천구백구십칠 년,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였죠.
어, 아,
그래서 전자회사 다니다가 원래 시골 태생이라 시골을 좋아해서 일로 들어오게 됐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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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전자회사를 그만두고 그때 뭐 굉장히 인기 업종인데 그만두고 딱 이렇게 온다는 게 쉽진 않았을 텐데, 어, 어떻게 그런 결심을,
예, 그게 그 시골을 일찍 나오니까 좋은 점도 많고 또 저 나름대로 어, 거기서 벗어나고 싶었고, 그래서 시골로 들어와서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.
어, 음, 음, 음. 아, 근데 왜 하필이면 이 다육을 선택하신 동기가 있어요?
아, 저는 이제 식물을, 동식물을 좋아하는데, 그 중에서도 이제 그, 어, 나무나 여러 가지로 맨 처음에 몇만 주 심어가지고 한번 해보고, 근데 이 다육이라는 거는 원래 그, 어, 건조한 데 살기 때문에, 아, 시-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, 사람들이 기르기 편하고, 그러고 이제 그 관리도 편하고, 그래서 웃자라지 않고, 그래서 다육이를 선택해서 집사람이 또 심심해 하길래, 아, 같이 이걸 하는 걸로 접목을 시켰습니다.
좋아요. 아, 음, 음, 예, 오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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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어, 아, 글쎄요. 두 분이 아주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이 처음에 할 때 이거 뭐 어디서 기술을 배우거나 교육받거나 그러지 않으시고 한 거예요, 직접?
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이죠.
그때는 다육이가 이렇게 뭐 저기 할 때도 아닌데, 많지 않을 때인데.
아, 많지 않았죠. 예, 청주에도 지금 들어온 지 한 이십오, 이십오 년 안 됐어요.
그래요, 그밖에 안 됐어요. 응,
그 초창기에 이제 그, 그 지인의 그 다육이를 그 알게 돼가지고 그 다육이를 키워보니까 재미나서 아, 시작을 했어요.
응, 응, 응. 어. 근데 이 다육을 그럼 지금 이제 이 면적이 이렇게 좀 되는데, 이렇게 하면 뭐 소득은 좀 돼요?
아, 첫째는 이제 아름답죠.
응, 되죠, 그래도 소득이. 응.
이렇게 사는 게 마음이.
그걸 보기에. 그렇지, 그렇지. 응.
예, 우선 내 자신을 충족시키고, 두 번째 이제 그, 이거는 뭐 이게 그 손님이 그 같은 그 개념에서 그런 사람이 찾아오기 때문에 서로 개념도 맞고, 그래서 그런 면이 좋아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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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럼 여기 회원이 있겠네요.
그렇죠. 여기 단골 손님들이라고 하죠, 보통.
어, 그래, 그, 그, 대략 몇 분이나 도시민들이?
예, 예. 한, 한 이삼백 명 될 거예요.
오, 어, 그, 그 많으시네.
예, 예. 그래서,
그럼 그분들이 와서 직접 본인이 가꾸는 것도 있고, 어, 또 여기서 선생님이 또 이제 가르쳐 주는 것도 있고, 어, 그렇게 하시 회원, 어, 회원 이삼백 명.
그렇죠. 그렇죠.
그럼 뭐 그냥 두 분이 사시면서 소득도 좀 생기겠네요. 조금씩은. 그렇죠?
예, 조금 생기고 이제 생활하는데 좀 지장 없습니다.
어, 지장이 없고, 어, 다행이죠. 뭐 이 정도. 그런데 뭐 또 다른 것도 뭐 스마트팜 뭐 고추 농사 짓고 이렇게 하시죠?
이것이 이제 그 제가 이거 현재 보면은 하우스, 다이, 모든 시설을 제가 손수 제작한 거고요.
음, 음, 음. 전부 다.
예. 아, 이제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이 다육이에 맞는 그 환경을 위해서, 예, 그 사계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 필요한 온습도 내지는 그 자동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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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경, 환경. 음, 음. 어, 또, 음, 음,
그래서 제가 이제 스마트, 이제 전자회사에서 좀 근무하는 게 있어서 스마트팜을 좀 다년간 연구해서 현재로 이제 그 스마트팜을, 어, 어, 저기 완전히 이제 해결을 해놨습니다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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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서 모든 게 핸드폰으로 조작을 가능하고, 예, 그 외부에 있어도 이제 그 핸드폰으로 가, 조작이 가능하니까, 예, 열고 닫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직접 하시게 하고, 음, 음, 열, 열라면 열고 닫고, 어, 아, 아, 이 조그마한 다육농장도 이 선생님의 이 특기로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으로 전부 다 하시는군요, 제어를.
그러니까 이 다육이 좀 엉성해도 여기는 순수한 그 올 자동화돼 있어요.
그렇지. 응. <laughs> 농장이 올자동화 다육농장.
<laughs> 예, 예, 예.
아. 가지고 계신 다육 중에서요, 뭐 특이하게 뭐 소개해드릴 뭐 해주실 거 있어요?
아, 지금 초창기에는 시기에서 새로운 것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외국에서 생산되는 다육이가 전부 들어온 건데 우리나라에 거의 백 퍼센트 다 들어왔다고 보면 되고요.
응. 예. 응. 응. 아, 참.
예, 그래서 지금은 뭐 특이한 게 없고, 뭐 특이하다면은 이제 그 변이종, 아, 뭐 이렇게 기형이, 기형이죠.
어, 어. 변이종, 음. 저 하다 색깔이 좀 이상하게 나오고 뭐 이런 거.
예, 호랭이로 얘기하면 백호랭이 나오는 것이, 예, 그런 그 금 현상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선호하는데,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예, 서, 저, 만, 만족을 느껴서 지금은 뭐 대중화돼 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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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, 예. 어, 어, 아. 지금 아까 뭐 한 삼백 분 정도가 여기 오신다는데, 오시면 그분들이 이제 주로 평일날 오세요? 어, 요즘 더, 더워서 안 오시는가 보네.
아, 요즘은 더우니까요.
어, 음, 오셔서 이제 자기들이 이렇게 맡아서 이렇게 뭐 임대한 것도 있나요?
어, 그래서, 아, 임대도 있고 그렇습니다.
어, 임대 자기들이 막 선생님 관리해주면서 본인들이 와서 이제 이렇게 보고 관리도 하고 이런 거.
예, 예. 네네.
아, 이제 그런 농업이 앞으로 또 뭐 괜찮거든요.
예, 예.
농업에서. 아, 도시민들에게 뭐 또 새로운 꿈과 희망도 주고 행복도 주고 또 선생님도 뭐 조금의 소득도 올리고 이런 농업 하시네요.
예, 예. 예. 예.
내 노동을, 노동을, 노동력을 조금 도시민들한테 조금 부여시키면서 그들도 행복하고 그런 농업이죠. 그죠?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지금 옆에 계신 분이요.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우리 김한용 대표님과 한 이불을 쓰시는 분입니다. <laughs> 이수분 선생님인데요. 직접 다육식물 한번 이렇게 심어보는 걸 시연을 보, 보이겠습니다. 한번 뿌리를, 응.
자르면서 예, 요 그래야 새싹이 잘 나요.
어, 예, 예, 예.
아, 이렇게 잘라야 흙을 이렇게 덮어주세요.
어. 처음에는, 처음에는 고온옥으로, 어.
네, 이게 마사예요, 마사.
마사, 마사.
서- 모래야, 예, 거름하고, 거름하고, 예, 예, 예.
마사인데 좀 섞인 거. 오, 오, 오 대 일 같은데, 그지? 반반. 마사 거름 좀 넣고,
그다음에 이게 흔들리지 않게 예, 이 마사를 덮어줘야 돼요.
응. 위에 굵은 마사로, 어.
네, 그래야 이게 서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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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깊게 묻지 않게, 음, 음, 음.
아, 그러면 끝. 네. 이게 이 들어가야 이게 흔들리지도 않고, 예, 물 줄 때도 저기 흔들리지도 않고, 예,
아, 이틀 가면 지가 뿌리를 뻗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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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렇게.
어, 이렇게 심어서, 음.
예, 됐죠? 어, 어, 예, 예.
예, 잘 됐어요. 삽목하는 거 있죠, 삽목.
삽목?
삽목도 한번 보여주시죠.
삽목은 요걸 따서, 어, 요 끝이 마른 다음에 일주일이나 보름.
예, 예. 며칠, 며칠 만에. 일주일 있으면, 일주일 있으면 거기서 뿌리가 살짝 나오죠?
네, 그런, 그럴 때 심으면 돼요.
아, 아, 이걸, 이, 여러분, 요거 그냥 따서 일주일 정도 말리면 된답니다.
어, 예. 요걸 따서. 예, 예, 예.
말려서 놓으면은 잔뿌리가 나오면 그때 심는 건 같은 방법으로 심으면, 아, 이거 물주기는 어떻게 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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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물은.
물은 요 저 삼복더위는 물 안 주고요.
오,
어, 삼복더위는 물 주시면 안 돼요.
아, 여러분 여름에는 물 주면 안 된답니다.
예, 예, 예.
예. 그러고 이제 가을 되면 보름에 한 번씩.
그래 봄, 가을에만 한 보름에 한 번씩만.
아, 여름에는 왜 물을 안 주는 거예요?
예. 아, 이게 습하면 안 되거든요.
아, 여러분, 제가 사무실에 다육이 두 개 있는데요.
예, 예.
물을 줬더니 다 죽었어요.
죽었죠?
<laughs> 야, 이거 마이스터 대학 학장 내놔야겠습니다.
삼복더위는 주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아, 아, 그럼 물을 안 주는 시기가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정확하게?
어, 예, 예. 이거요?
삼복더위 때만 칠월 중순 칠, 팔월은 안 준다.
칠월, 칠월 해서 팔월. 네, 예, 예.
아, 여러분 다육에 칠, 팔월 안, 저도 오늘 알았습니다.
<laughs>
다육식물에 칠, 팔월에 물 안 준다는 것은 너무 좋은 걸 배웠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아, 옆에서 듣고 있던 김한영 대표님께서요, 보충해서 정말 설명할 내용이 있다고 그래서 모셨습니다. 뭐, 말씀, 예.
예, 다음은 아니고요.
예.
이 지금 현재의 이 흙이 마사거든요.
음, 음. 마사, 마사.
예, 마사를 심는 뭐 이유를 알아야 돼요.
음, 음,
그 이유는 이 다육식물의 정의가 뭐냐.
음.
다육식물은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와도 삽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음,
그러기 위해서는 얘들이 비가 오면은 물을 잎사귀에 저축, 저장을 했다가, 아, 비가 안 오면 뿌리 말르면 죽으니까, 아, 밑으로 미는 것.
음. 인류, 음. 저장하는, 음. 그거 쓰는 거지.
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자연에서 사는 초목들은 일방통행입니다.
음, 음, 음. 어, 어, 올라가, 어, 어, 어.
이 줄기에서 올리기만 해요. 내리진 못합니다.
그렇지.
근데 다육식물은 그 사막 지역이나 아주 그, 어, 그런 지역에 살기 때문에 얘들이 살려고 비 오면은 물을 올리고 비가 안 오면 여기 줄기가 물을 내립니다.
음, 선인장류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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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시 말하면 여기 줄기에 쌍방통행 되는 게 지구상에 서식하는 것 중에 뽑아서 빨랫줄에 널어서 안 말라주는 게 다육식물입니다.
음. 관이 있다. 다육식물이다. 아, 그렇기 때문에, 어, 어, 어,
그런 정의를 갖고서 하면 되고, 왜 마사를 써야 되느냐. 얘들이 물을 주는 시기가 보통 건조기에, 아, 저 여름에, 여름에는 보통 이제 그 습도가 높기 때문에 그 습도로만 해도 이게 살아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이제 이거를 물을 안 주게 되면은 한 두어 달, 세 달 안 줘도 됩니다.
음, 음,
근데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날까요? 만약에 여기에 황토가 있고 진액이, 저, 진흙이 섞여 있다면은 논바닥 마냥 갈라집니다.
음,
말라서.
음,
그러면은 뿌리를 잘라 놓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, 어, 물을 안 줘, 이 화분이 벽돌로 안 변하게 하는 게 바로 그 눌리고, 그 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마사를 심는 그 모래 같은 성분을 심는 게 주 키포인트라고 보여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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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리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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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, 음,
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은 다육이를 기를 때, 아, 주의할 점이 바로 이, 이 그 얘들 생태를 잘 알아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얘들이 고향이 어딘가, 얘들이 사는 동네가 어떻게 생겼나, 이거를 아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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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, 아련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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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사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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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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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칠십이 넘으신 노 부부가요, 이렇게 멋지게 다육이를 가꾸면서 아웅다웅 얼마나 다정하게 사시는지 저도 부럽습니다. 이제는요, 귀농귀촌이 꿈이 되고 있잖아요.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나도 가서 전원에 가서 뭘 하며 살 것인가를 고심하잖아요. 이 두 분이요, 이십육 년 전에 젊은 나이에 그 좋은 직장을 버리고 이렇게 전원에 오셔가지고 식물을 키우고 식물을 통해 행복을 찾고 도시민들 삼백 분이 넘는 도시민들에게 그 행복을 나눠주는 다육식물 농장을 운영하시면서요, 이렇게 재밌게 사십니다. 이제는요, 귀농귀촌을 희망하시는 모든 분들요, 이런 분들 영상 한번 잘 보시고 이런 꿈도 한번 꿔볼 필요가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. 본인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도시민과 소비자 함께 행복하는 농업, 내가 내 노동, 노동력만 투입하는 농업이 아니라 소비자의 농업, 노동력을 빌려서 함께하는 농업, 이런 농업들이 귀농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테마가 된다는 것입니다. 노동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농촌에 오셔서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귀농에 성공할 수 없다는 걸 저는 또 오늘 느꼈습니다. 여러분, 귀농을 희망하시는 모든 여러분, 오늘 영상 보시고요, 정말 좋은 꿈 꾸시고 꼭 나중에 노후에 이분들처럼 알콩달콩 행복한 귀농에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. 윤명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